아리미 놀이터. 오? 안녕하세요, 아리미입니다. 오늘은 신비아파트 두번째이야기 양괭이 특집 색칠놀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같이 한번 해볼까요? 고고! 먼저 양괭이를 색칠해보자입니다. 얍! 양괭이는 가난 때문에 쌍둥이 형과 헤어진 후 자신과 발 크기가 같은 형이 보고 싶어서 마을을 떠돌다가 병세가 악화되어 죽은 원혼이죠. 땡글땡글 귀엽게 생겼었는데 아파가지고 홀쭉해져서 마음이 아프네요, 양괭이. 다음은 양괭이 피규어를 색칠해보자입니다. 얍! 우리 양괭이 스킬은 낫이 달린 꼬리로 공격을 하고 입에서 검은 역병의 기운을 토해내죠. 오, 피규어는 진짜 귀염귀염하다. 그쵸? 세 번째는 양괭이를 찾아라입니다. 숨어있는 양괭이를 한번 찾아볼까요? 친구들 다 찾았나요? 저는 다 찾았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으로 여기! 양괭이가 모두 8마리가 숨어있네요. 다 찾았다! 네 번째 양괭이 놀이는 누구의 몸일까? 몸의 부분을 보고 누구의 몸인지 사다리를 타고 한번 찾아주세요. 오, 빨리 귀신들의 몸을 찾아줍시다. 먼저 양괭이, 그리고 금돼지, 각기, 입질쟁이. 모두 귀신들의 몸을 찾아줬습니다. 와! 다음은 다섯 번째, 부분과 전체. 아래 그림 중에 양괭이의 모습이 아닌 것은 뭘까요? 너무 찾기 쉽게 문제를 냈나요? 친구들 벌써 찾았죠? 입질쟁이랑 취생이 숨어있네요. 다음 놀이는 양괭이의 그림자를 찾아라. 어딨지? 어? 여기 있다! 찾았다! 양괭이 여기 숨어 있었네. 다음은 그림 찾기. 왼쪽에 있는 그림 4개를 찾으세요. 오, 한번 찾아볼까요? 친구들 찾았나요? 저는 찾았어요. 먼저 신발 찾는 양괭이 여기 있고, 놀란 꼬마, 열린 문, 그리고 무서운 양괭이 눈까지 다 찾았다.
다음 놀이는 내 몸 내놔! 귀신들의 잃어버린 몸을 찾아주세요. 빨리 찾아줘야겠어요. 양괭이 팔, 금돼지 다리, 입질쟁이도 다리고, 취생은 얼굴! 다 찾았다. 후, 다행이다. 이렇게 해서 양괭이만 색칠놀이 하기는 끝이 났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양괭이에 또 다른 이름이 있다는 거 친구들 알고 있었나요? 양괭이에 또 다른 이름이 야광귀래요, 야광귀. 그래서 제가 야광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먼저 야광귀의 생김새는 키가 작고 얼굴이 삐뚤고 눈이 튀어나와 있고 눈이 4개인 경우도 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신발을 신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괴물인가? 뭐지? 설명만 들어서는 조금 무서운데요. 그렇다면 이 야광귀의 특징은 뭘까요? 야광귀는 밤에만 활동을 하고 밝은 걸 두려워해서 새벽에 닭이 울면 하늘로 올라간다고 하네요. 그리고 야광귀는 바보라서 사람들이 신발을 방 안에 감추면 숨긴 줄도 모르고 자기 발에 맞는 신발이 없다고 투덜투덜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 자랑하는 걸 좋아하고 여러 가지에 관심이 많다고 하네요. 이 야광귀는 하나, 둘, 셋, 넷 정도만 셀 수 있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숫자를 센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세상에서 제일 똑똑하다고 착각을 한다고 하네요. 야광귀는 한 해의 마지막 날, 그러니까 12월 마지막 날 하늘에서 내려와서 자기 발에 맞는 신발을 찾아서 신고 하늘로 올라가려고 한다고 합니다. 근데 신발을 잃어버린 아이는 병들거나 죽는 경우가 많아서 아이들의 신발을 안방에 감춰둔다고 하네요. 야광귀는 안방까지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안방에 신발을 숨겨둔다고 합니다. 오! 근데 왜 안방에 못 들어오는 걸까요? 뭐지? 이런 야광귀가 신발을 훔쳐가고 신발을 잃어버린 아이를 불행하게 만들고 하니까 야광귀가 신발을 못 가져가게 마당에 채를 걸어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야광귀가 그 채 구멍을 샌다고 하나, 둘, 셋, 넷, 오잉. 하나, 둘, 셋, 넷, 오잉 을 반복하다가 새벽이 오고 또 닭이 울면 신발을 못 훔치고 하늘로 올라간다고 하네요. 뭐지? 숫자만 세다가 그냥 가는 거야? 뭔가 귀엽네요.
이렇게 해서 양괭이만 색칠놀이도 다 하고 양괭이의 또 다른 이름 야광귀에 대해서도 알아보았습니다. <laughs> 헤헤. 그럼 안녕. 다음에 또 놀러온나. 사랑한대.